나 이거 당했어. 나르시시스트에게 당한 후 남은 트라우마 지우려는 당신에게. 행복한 브레인. 나 이거 당했어. 이 간단한 문장에는 세상이 이해하지 못할 고통이 서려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왜 그때 헤어지지 않았어? 라고 묻고 당신은 스스로에게 내가 왜 이렇게 무력해졌을까? 라고 자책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단순한 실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신적 생존을 위한 전쟁을 겪은 후에 남은 깊은 상처, 바로 트라우마입니다. 일. 왜 지우려는 노력이 오히려 상처를 깊게 하는가? 잊어버려야지. 이제 그 사람 생각 안 하려고 해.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할수록 그 사람과의 기억은 더 선명해지고 상처는 더 깊이 파고듭니다. 이는 트라우마의 역설입니다. 트라우마는 단순한 나쁜 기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트라우마는 뇌의 구조를 변화시켜 과거의 공포를 마치 지금 일어나는 일처럼 생생하게 재경험하게 만듭니다. 감정의 주박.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느꼈던 극심한 두려움, 수치심, 분노, 무기력감이 당신의 신체와 마음에 각인되었습니다. 지우려는 순간 뇌는 오히려 그 감정들을 다시 불러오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지우기라는 폭력, 지워야지라는 생각은 스스로에게 가하는 또 다른 압박이 됩니다. 아직도 그 사람 생각을 하네, 나는 약한 사람이야 라는 자책으로 이어져 트라우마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반응을 내 결점으로 돌리게 만듭니다. 그러니 지우려 하지 마세요. 지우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그 상처와 공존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진정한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이. 나르시시스트 관계가 남긴 특별한 트라우마 정신적 파편화. 다른 관계와 달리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당신의 정체성 자체를 무너뜨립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이별의 상처와 다른 이유입니다. 가스라이팅, 현실 감각의 붕괴. 내가 기억하는 그 일은 안 일어났어. 넌 너무 과민 반응이야. 이 지속적인 현실 부정은 당신으로 하여금 자신의 기억, 판단, 심지어는 미각과 청각까지 의심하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당신은 내가 느끼는 것이 맞는가? 라는 근본적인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는 트라우마의 핵심 증상인 현실감 상실로 이어집니다. 이상화와 평가절하, 자아가치의 왜곡. 처음 당신은 완벽한 반쪽, 가장 소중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쓸모없는 존재, 문제 많은 사람으로 전락했습니다. 이 극단적인 롤러코스터는 당신의 자존감을 완전히 상대방의 평가에 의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관계가 끝난 후 당신은 진짜 나가 누구인지조차 알 수 없는 정체